육십오 세 여성의 보험료 줄이기, 오늘은 치매보험과 수술비 보장보험을 설명드리겠습니다. 여러분, 실손보험이 있어도 수술비 보장, 수술비 보장이 필요할까요? 육십오 세 여성은 일 세대 실손보험을 가입했음에도 불구하고 다수의 수술비 보장보험을 가입하고 있었습니다. 제 결론은 수술비 보장보험은 필요 없다는 겁니다. 실손보험에서 입원비, 검사비, 수술비, 주사치료비 등 내가 낸 병원비가 백 퍼센트 커버됩니다. 의료보험이 되던 말던 십 원 한 장 빼지 않고 삼천만 원 한도 내에서 다 받습니다. 근데 이게 부족해서 별도의 수술비 보장이 필요할까요? 뭐 그래도 싸다면 우리가 검토할 수도 있죠. 이분의 수술비 보장은 월 삼만 팔천 원에 종수술 시 최고 백오십만 원입니다. 칼만 대면, 내 몸에 칼만 대면 백오십만 원 준다는 게 아니라 종수술의 의미란 가벼운 수술, 즉 용종 제거술 같은 간단한 수술은 십오만 원, 뇌출혈 수술이나 목숨 거는 수술은 백오십만 원 준다는 겁니다. 즉 질병의 중증도에 따라 수술비를 차등해서 준다는 겁니다. 우리가 수술을 일상 다반사로 하는 의료행위가 아니기에 실손보험이 있다면 수술비 보장보험을 따로 가입하는 것은 웬만하면 하지 마시기를 바라며, 육십오 세 여성분도 파 생명보험의 수술비 보장을 해약했습니다. 실손보험이 있으세요? 아, 그러면 수술비 보장하지 마세요. 그리고 치매보험입니다. 월 십만 칠백팔십팔 원에 이십 년 납 보장은 구십 세 만기입니다. 중증 치매 시 이억 원을 지급합니다. 그래도 좀 걸린다 싶은 경증 치매는 얼마죠? 삼백만 원입니다. 제가 여러 번 말씀드립니다. 중증 치매가 처자식 못 알아보는 걸로 중증 치매 아닙니다. 내가 기억력이 좀 떨어져서 치매보험이 필요한 거 아닌가 하고 생각하시는데 그거 절대로 치매 아닙니다. 노인성 질환은 치매만 있는 게 아니라 알츠하이머, 근위축무력증, 뇌졸중, 뇌출혈, 중풍 등 다양한 질환으로 간병이 필요한 상태가 됩니다. 근데 치매보험은 뭐다? 그 수많은 노인성 질환 중 단 한 가지 치매만 보장한다는 겁니다.
어디 치매만 무섭습니까? 치매만 자식들한테 피해 주나요? 그럼 이런 다양한 노인성 질환을 대비한다면 이에 맞는 보험을 가입하든지, 아니면 치매만 달랑 보장되는 가-, 보험을 가입한다면 좀 싸게 하든지, 뭐 만 원이나 이만 원 정도에 월 십만 원이 적습니까? 안 적지 않습니까? 그리고 여러 번 설명드립니다만 치매는 씨디알 척도 삼 점 이상은 받아야 보험금이 지급됩니다. 표에 보다시피 기억력, 판단 및 문제 해결, 집 내, 그러니까 집 안에서의 생활, 외부 생활 등 여러 가지 상황을 검사한 뒤 중증 치매 판정이 내려집니다. 즉, 극심한 기억력 감퇴만으로 결코, 결코 치매 판정 못 받습니다. 물론 이렇게 두루두루 어려움을 겪는 분들이 하나도 없다는 이야기 아닙니다. 이런 분들이 있을 수 있죠. 그러나 여러분들이 아시는 내가 껌뻑껌뻑해서 치매보험 가입해야겠어라고 습관적으로 이야기하는 것과 실제 치매는 아주 많은 차이가 있습니다. 이 표를 꼭 기억해 주세요. 중증 치매 진단받기 정말 힘든 거다. 사실 경증도 쉽지 않습니다. 그리고 치매에 걸린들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요양원 시설 비용의 팔십 퍼센트를 지원해주고 있습니다. 아무튼 만 원, 이만 원의 치매보험 가입한다는 거는 제가 안 말리는데 이렇게 십만 원 넘는 보험료로 치매보험 가입한다는 게 문제인 겁니다. 얼마든지 저렴하게 가입할 수 있는데 저는 그것도 권하지 않습니다. 육십오 세 여성분은 이 치매보험도 해약했습니다. 근데 이게 무해지 환급형이라 지금까지 납부한 삼백십이만 원의 보험료 중 단 십 원도 못 받았다는 겁니다. 얼마나 속이 상했는지 소주가 필요했다고 하십니다. 오늘은 이만 마치겠습니다.
운전자를 위한 꿀팁 칠천 원 운전자 보험 카페.
알고 계세요? 교통사고가 나면 형사합의금, 벌금, 변호사 비용. 이거 자동차 보험에서는 보장 못해요. 운전자 상해까지도 책임져드리는 칠천 원 운전자 보험 카페.